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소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일상에서 사용하는 제품 중 하나인 순면 부직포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순면 부직포가 무엇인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면 부직포는 주로 면으로 만들어진 부드럽고 얇은 원단입니다. 이 부직포는 순면으로 만들어져서 피부에 부드럽게 닿고 흡수성이 뛰어나면서도 통기성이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직포는 주로 면섬유를 사용하여 만들어집니다. 면섬유는 자연 소재로서 피부에 친화적이며 제품의 품질을 높여줍니다. 제작 과정에서는 면섬유를 세밀하게 가공하여 부드럽고 고밀도의 부직포를 만들어냅니다. 순면 부직포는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주로 화장품 부문에서는 화장솜이나 팩, 시트로 사용되며 의료 분야에서는 가벼운 붕대나 소독용으로 활용됩니다. 또한 청소 및 가정용품에도 활용되고 있어 다양한 분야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순면 부직포는 그 특별한 소재로서 여러분의 일상을 더 편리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럽고 흡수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는 이 소재에 대해 더 알아보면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편리함과 만족감을 더할 것입니다.